거짓말쟁이 양치기. 들판에서 혼자 양을 지키고 있던 양치기는 너무너무 심심했어요. 아이, 따분해. 아침부터 저녁까지 양을 지키자니 정말 지루하군. 뭔가 재밌는 일이 없을까? 양치기는 문득 엉뚱한 생각을 해내고는 마을로 달려갔습니다. 도와주세요. 늑대가 우리 양을 덮치려고 해요. 고함 소리를 들은 마을 사람들은 양치기 소년을 도우려고 낫과 도끼를 들고 달려왔어요. 늑대는 어디 있지? 다치진 않았니? 그러자 양치기는 혀를 내밀며 말했어요. 헤헤, 너무 심심해서 거짓말을 해보았어요. 이거 참 재밌는걸? 마을 사람들은 화를 내며 돌아갔어요. 그런데 양치기는 다음날 또 사람들을 속였어요. 도와주세요. 이번에는 정말로 늑대가 나타났어요. 마을 사람들은 또 저마다 낫과 도끼를 들고 달려왔어요. 헤헤, 거짓말을 했어요. 아, 재밌다. 모두들 화를 내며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양치기가 목장에 돌아오니 이번에는 정말로 늑대가 양을 덮치고 있었어요. 양치기는 허둥지둥 마을로 달려가 소리쳤어요. 도와주세요. 늑대가 양을 덮치려고 해요. 모두들 나와서 늑대를 쫓아주세요. 양치기는 마을 사람들을 찾아다니며 두 손 모아 빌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웃으면서 말했어요. 진짜 연기를 잘하는군. 그렇지만 우리는 바빠서 네가 심심하다 해도 같이 놀아줄 시간이 없어. 아니에요. 이번에는 정말이라고요. 제발 늑대를 쫓아주세요. 그러나 아무도 양치기의 말을 고지 듣지 않았어요. 결국 양치기는 양을 모두 잃고 빈털터리가 되고 말았답니다.